우리가 믿음 생활을 잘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여러분, 하나님과 나의 생각의 갭, 격차, 차이를 줄여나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겨자씨 한 알과 같다라는 이 비유, 이것이 무슨 내용일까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은 미약하지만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나게 크다는 것이 하나님 나라 비유의 핵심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는 그 능력과 잠재력이 무한하다고 교훈하셨고 실제 지금 그렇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유대인만을 위한 나라가 아니라 예수님의 비유처럼 열방의 모든 나라로 확산되었고 지금도 전파되며 점점점 넓어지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결코 쇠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기 바랍니다. 가족전도 어렵죠. 믿지 않는 불신자 전도 정말 어렵습니다. 타 종교인 전도 그것도 너무너무 어렵죠. 하지만 오늘 일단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그 사람들에서 기도하면 그 사람 안에 심겨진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점점점 커지고 결국 그들은 예수님 품에 안기게 될 것입니다. 이제 부흥의 시대가 끝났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복음은 여전히 살아서 믿는 자를 지금도 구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포기하지 말고 여러분의 삶의 땅끝에 있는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두 가지 교훈을 던져줍니다. 첫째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더라도 인생과 신앙에 위기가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교훈은 무엇이냐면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있었는데도 광풍이라는 위기를 만난 것처럼 예수님을 중심에 모시고 그리고 예수님과 동행해도 세상의 혹독한 시련과 고난이 우리에게 닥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광풍을 만난 이 사건은 예수님과 제자들의 믿음의 극명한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제자들이 지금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부른 것은 예수님을 천지를 다스리시는 창조주 하나님임을 아직 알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시련과 역경을 해결하는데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능력도 필요 없고 인맥도 필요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통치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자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두려운 상황을 정면 돌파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자 예수님을 바라보고 성령님을 의지할 때 여러분은 믿음으로 이 세상을 이기게 될 것입니다.